예, 순이네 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뉴스 follow-up 시간이고요. 이백삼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예, 뉴스 유튜브 방송 최근에 와가지고 좀 많이 게을러진 편인데, 어, 저번 시간은 호주 양고기 시장 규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번 시간은 어, 호주 양거래 시장에 대한 현황, 주로 가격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ELX Sheep and Lamb Market November twenty twenty nineteen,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 일자 sheep하고 lamb 양 어, 거래 시장 현황입니다. 쭉 보면은 이제 뭐 제목은 Extra Heavy Shorn Lambs Gain eight dollar to ten dollar 해가 되어 있는데 어, 털깎이 끝낸 양 lamb 일 년 미만짜리 양은 팔 달러에서 십 달러를 뭐 더 받는다라는 제목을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부분은 사진입니다. 에스이엘엑스가 뭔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 에스이엘엑스는 The South Eastern Livestock Exchange 해가지고 N, 어, 엔에스더블유의 어, livestock, 가축 어, 판매 센터입니다. 이 시설은 이제 어, 용량이 어느 정도냐면은 삼천팔백 마리 정도의 소하고 삼만 마리 정도의 양을 어, on any given sale day, 판매 일자에 동시에 팔 수 있는 수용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만 마리 양하고 삼천팔백만 마리의 소를 팔 수 있는 아주 큰 데고요. The Southeastern Livestock Exchange is Australia's newest livestock selling center. 이게 가장 최근에 가축 판매 센터인데 호주에 어, 이게 위치 매장 위치는 어디냐면은 뉴 사우스 웨일즈 어, 나인 음, Ballyvale Road, Yass, 뉴 사우스 웨일즈, 엔에스더블유 주에 있습니다. 어, 엔에스더블유 주는 요 주소를 한번 보면은 어, 뉴 사우스 웨일즈고 호주의 동남, 동중부, 동중남 쪽에 위치해 있는데 호주의 수도가 이제 캔버라니까 시드니가 뭐 실질적인 수도라고 보이고 어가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네, 요 대충, 대충 요 정도고, 그 다음에 어, sales, 그러니까 이 센터의 어떤 양 거래 현황 어, 샘플을 한번 제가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어떤 이런 동영상이 나왔습니다. 한번 참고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년 전 동영상인데
What
예, 경매 거래하는 현장인 걸로 보입니다.
Forty. Got thanks. I'm at forty to forty, got them at forty offers. Forty bid, forty they
백사십구 정도의 거래가 된 것 같고,
Absolutely, take it now we go. Get them good every time.
백사십구 정도지 않겠냐 싶습니다. 하여튼 뭐 그 정도 거래하는 현황, 그 정도입니다. 어, 본격적으로 이제 뉴스에 들어가 보면은, 어, vendor 판매하는 사람들이 이만 팔천팔백팔십 마리의 양을 이제 거래를 했는데, 어, 이게 sheep은 일 년 이상 된 양, lamb은 일 년 미만 양을 얘기를 하고 있고, 쭉 내려가 가지고 가격을 보면은 lamb은, 어, 어느 정도에 팔렸냐 하면은 마리당 팔십육 달러에서 백삼십팔 달러에 팔렸는데, lamb은 일 년 미만짜리 양입니다. 호주 환율이, 어, 오늘 날짜로 보면은 칠백구십팔 점, 팔백 원이 약간 못돼요. 좀 많이 떨어진 상황인데, 칠백구십팔 점 칠오 곱하기 팔십육 달러와 백삼십팔 달러를 하면은 팔십육 달러에서 백삼십 달러니까 마리당, head는 머리인데 이게 마리로 해석을 하면은 육만 팔천육백구십삼 원에서 십일만 원, 어, 이 정도 가격이 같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보면은 lamb to restock, restock은 이제 다시 키우기 위해 가지고 재고를 다시, 어, 준비하기 위한 lamb이고요. 어, 그 다음에 feeder, 뭐 아마 사, 비육염, 어, 비육양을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한 마리당 백오십구 달러. 그 다음에, 어, medium과 heavy trade weight, 그러니까 중간에서 좀 중간치와 무게가 많이 나가는 무게 이십이 킬로그램까지는 백이십육 달러에서 백육십 달러. 그 다음에 이십이 킬로그램에서 이십사 킬로그램 나가는 lamb은 백오십팔 달러에서 백칠십오 달러 또는 칠백 센트에서 칠백삼십 센트 per 킬로그램. 예, 킬로그램당 이제 칠 달러에서 칠 점 삼 달러고요. 뭐 약간 이 달러에서 삼 달러 정도가 좀 떨어졌다라는 내용입니다. 보면은 이제 이게 백오십구 달러 같으면 한 십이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이제 carcass weight라 해가지고, 어, 킬로그램당 요 나오면은 요 부분인데 칠백 센트에서 칠백삼십 센트는 킬로그램당 오천오백구십일 원에서 오천팔백삼십일 원입니다. 어, 요 정도가 나왔고, 아마 요 가격은 저기 조금 더 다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무게가 많이 나가는 heavy lamb은 어, 백팔십에서 백구십구 달러인데 이십사 킬로그램를 초과하는, 이십사 킬로그램 넘어가는 얘네들은 백팔십에서 백구십 달러, 백구십구 달러인데 마리당 십사만 삼천에서 십오만 팔천, 십, 한 육만 원 정도 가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백구십오에서 이제 이백십칠 달러 같으면은 십오만 오천 원에서 십칠만 삼천 원. 그 다음에 extra heavy shorn lamb, 그러니까 아주 그냥 최고치의 무게가 나가고 들깎이를 한 어, lamb 일 년 미만짜리 양은 이백삼십육 달러인데 이게 한 십팔만 팔천 원. 요게 최고가로 보입니다. 어, 요게 최고가로 보이고, 그 다음에 뭐 hogget 같으면은 어, 십일, 십이 개월에서 어, 십칠 개월 사이에 이제 양을 얘기를 주로 하는데 뭐 마리당 어, 이백이십 달러. 어, 아시다시피 양은 어, 개월수가 태어나서 개월 나이가 적을수록 값이 비싼, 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을수록 어, 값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hogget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sheep도 있는데 이백이십 달러고 이백이십 달러 같으면은 뭐 한 십칠만 오천 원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메리노 양은 어, 메리노 양 lamb 일 년 미만짜리 같으면은 백삼십육에서 백육십팔 달러인데 십만 팔천육백삼십 원에서 십삼만 사천 원 정도로 된다, 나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mutton이 있고 어, reached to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일종의 결론인데 most averaged, 대부분은 평균적으로 어, 오백칠십 센트에서 육백삼십 센트 carcass weight, 그러니까 도체 무게 기준으로 오백칠십 센트에서 어, 육백삼십 센트를 간다, 평균적으로. 호주 환율 곱해주면은 어, 도체 기준으로 사천오백오십삼 원부터 오천삼십이 원에 이 원에 어, 거래가 되고 있다. 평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얘기는 어, 호주의 가장 최근에 어, 양 거래 가격하고 현재 어, carcass 도체 무게의 가격이 킬로그램당 평균적으로 사천오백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대한 뭐 내용들 쭉 있고 밑에 부분은 어, 구글에서 번역한 한글 번역이니까 내용을 참고로 하면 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어, 아, 이번 시간은 어제 날짜 뭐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일자 호주 엔에스더블유의 어, 양고기, 양고, 양, 생축 가격 현황에 대해 가지고 한번 어, 자료를 살펴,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뉴스 follow-up을 한번 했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이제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